자, 봅시다. Help, 동사 help를 보겠습니다. 쉬워요. 자, help의 뜻은 돕다야, 돕다. 돕다. 자, 그런데 뭘 기억해? 목적어나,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인 to부정사에서 to를 생략이 아니라 생략 가능이야. 영국 영어에서 안 하네요. 주로 미국 영어에서 그런 거야. 무슨 말이냐면 주어가 도왔다, 도왔어, 뭐뭐 하는 것을 목적어일 때, 목적어일 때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뭘 빼야 된다? to를 빼도 된다는 얘기지. 음. 이때는 보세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뭐냐면 문장의 주어야. 즉, he helped to bring the bag. 이때 to bring, 가방을 가져오는 사람이 누구? He, 그렇지. 그가 돕는 거지. 음. 그래서 얘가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인데 이때 목적어로 쓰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의 주어예요. 아무튼 얘를 생략해서 help to bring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목적어일 때. 그런데 똑같아요. 오형식일 때. 주어가 도왔어, 목적어 to부정사. 이게 왜 까졌, 깨졌냐? 밀렸냐? 음. 그래서 목적어가 to부정사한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한다. 이때 이 to부정사가 보어예요. 즉 이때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목적어야. 무슨 말이냐면 he helped me to bring the bag 할 때 이때는 가방을 가져온 사람이 누구? <laughs> Me. 그렇죠? 내가 가방을 가져오는 거란 말이지. 이때는 그래서 얘가 목적어, 얘가 보어가 되는 건데 잘 들어. 시험에 나와요. 자꾸 얘가 시험에 나와. 물어봐요. 선생님, to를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니까 이때는 무조건 얘는 답이 아니겠네요. 다 되니까. 그지? 무슨 말이 돼? 자, 여기 시험에 만약 밑줄이 나와 있어. 그러면 to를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니까 무조건 다 맞는 거잖아. 가 아니고 얘를 기억해야 돼. 이런 게 책에 없어. 봅니다. 보어가 아니면 생략을 못해요. 다시 to부정사, 목적 보어로 의미상의 주어가 목적어인데 이렇게 목적격 보어일 때는 생략해도 되는데, 응? 보어가 아니면 생략을 못한다고요. 밑에 보세요. They helped me to get my praise. 그들이 나를 도왔어. 나를 도왔어. To get my praise. 그럼 보세요. 내 도, 칭찬을 받는 사람이 누구니? 나야, 그들이야.
나요.
나야? 그들이 나를 도왔는데 내가 내 칭찬을 받게 해주려고 도와준 거야?
아, 그들.
그렇지. 잘 봐. 없어, 책에 보세요. 그들이 나를 도왔는데 내가 칭찬, 내 칭찬을 받게 해주려고 도운 게 아니라 얘랑 다르단 말이야. 내가 가방을 옮기는 걸 도와준 거잖아. 얘는 내가 내 칭찬을 받는 게 아니지. 음, 그들이 날 도왔는데 내 칭찬을 받기 위하여 도운 거지. 그럼 칭찬을 받는 사람이 누구니? 그들이란 말이야. 다시 말하면 to get my praise의 의미상의 주어가 they야, me야? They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보어가 아니라고. 그럼 이때는 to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이때는. 목적격 보어일 때만 생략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얘는 부사 역할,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이야. 괜히 됐어?
근데 아까 맨 앞에처럼 해석하는 건 안 돼요. 그냥 그, 그 말고.
앞에처럼, 이것처럼, 그지?
아니, 그 말, 아니, 그 말고요.
이것처럼.
아까 그 다른 해석 중에.
음, 그들은 도왔어. 내가 내 칭찬을 받게 하기 위하여.
네.
이게 말이 되냐고. 내가 내 칭찬을 받아? 거울 보고, 어, 잘했는데? 어, 멋있어. 어. 그지? 응, 응. 그 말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의미상의 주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to부정사는. 위에 거는 가방을 옮기는 사람이 누구? 나. 밑에는 칭찬을 받는 사람이 누구? 누구? 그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의미상의 주어니까 얘는 보어니까 이때 생략해도 되고, 얘는 얘가 의미상의 주어가 they니까 얘가 목적어 보어의 관계가 아니니까, 다시 말하면 목적격 보어가 아니니까 생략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됐니? 음, 됐습니다.
와.
자, 뒤에 음, 보시면 자, 또 책이 없어 이게. 목적어나 목적 보어로 수동, 어, to부정사는 help일 때 수동태를 사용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그는 도왔어. 내가 옮겨지는 걸 도왔어. 병원으로. 이런 말을 쓰지 않아. 목적어랑 보어가 능동일 때만 써. 그러니까 이런 말 안 쓰는 거야. 나는 존자리 선생님한테 두들겨 맞도록 도왔다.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뭐뭐 되어지는 건 돕는 게 아니야. 어, 뭐뭐 하도록 돕는 거야. 항상. 항상 뭐라고? 수동태 아니라 능동에만 쓴다는 얘기, help가. 뭐뭐가 뭐뭐 하는 걸 돕는 거야, 항상. 중구 됐니? 허리, 똑바로 허리. 자, 다음. 자, help가 참고로 avoid의 뜻이 있어요. 뭐야? 피하다는 뜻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관용어구가 이게 있어. cannot help ing가 이거야. 우리는 lending some money, 돈을 빌려주는 것을 피할 수 없었다, 회사에. 다시, 돈을 빌려주는 걸 피할 수 없었다는 얘기는 돈을 빌려줄 수밖에 없었다지. 어, 그래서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음, can help ing가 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뜻인지, 왜 할 수밖에 없는 뜻이냐면 help의 뜻이 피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피하는 거를 할 수 없었어. 즉 어쩔 수 없었다는 뜻이야. 음, 이때 그래서 어, 뭐야, avoid 뜻이고, 그러니까 이때 help가 help가 avoid의 뜻일 때는 avoid는 help 똑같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해요. help가 to부정사일 때는, 목적어일 때는, 돕다일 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고 avoid의 뜻으로 뭐뭐 하는 걸 피하다일 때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한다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